자, 우리 일 분 남았는데 어, 기다렸다가 시간 지켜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연이 안녕하세요. 자, 저는 지금 현재 공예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저의 직업에 대해서 활동 분야가 커요. 디자인, 산업 디자인을 전공을 하게 되면 어, 건축가로도 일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가로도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공예는 요즘에 문화 쪽으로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어, 나는 공예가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실력을 <laughs> 뿜뿜 보여주세요. 공예가란 화면 보이나요? 우리 친구들 전부? 화면 보이면은 동그라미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음. 어, 공예가란 우리 현재 사람들이 피, 살아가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일상 용구를 좀 더 아름답고 좀 더 편리하고 그리고 좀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공예가에 현재 활동하고 있는 저로서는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예가는 그런 사람이고요. 그리고 우리 공예의 종류를 한번 알아보면 어, 너무 많죠. 공예는 어, 지금 잠깐만요. 어, 우리 다빈이 늦게 들어왔는데 다빈이 혹시 좋아하는 공예 있어요? 음소거에서 한번 어, 대답해 줄래요? 어, 다빈이 화면도 나갔어. 어, 어, <laughs> 어, 다빈이 대답해 줄 수 있어요? 질문을 하지 말까요? <laughs> 자, 우리 공예의 종류는 가죽 공예도 있고 유리로 만드는 유리공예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업사이클링이라 해서 버려지는 것들에 대한 그런 가치를 재해석하는 어, 친환경 공예가도 있고요. 그리고 원예, 우리 식물로 반려식물도 만들어서 정원도 만들고 그걸로 심리치료도 하는 원예 공예가도 있고요. <coughs> 그리고 어, 뭐 비즈, 어떤 크리스탈이나 이런 걸로 선생님이 지금 목에 이렇게 딱 비즈 공예하고 왔어요. 어, 비즈 공예도 있고, 그리고 십 번에 보면 매듭 공예가가 있는데 우리 어, 잠깐만요.
우리 그 텔레비전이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의외로 오늘 주제로 하는 마크라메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한번 드라마나 어, 이런 걸 보면 그 벽에 장식되어 있는 마크라메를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어, 보니까 거의, 거의 다 걸려, 걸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coughs> 자, 그래서 이런 활동을 할 수 있는 공예가의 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나는 공예가가 되겠다. 아니면 디자이너가 되겠다. 그러면 어떤, 나는 지금 꿈을 찾고 있다. 그런 친구들은 이 화면을 보면서 어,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나는 평범한 걸 좋아하지 않고 특이한 걸 좋아한다. 그리고 굉장히 취향이 딱 강해요. 어, 그냥 나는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다가 아니라 어, 나는 선생님은 보라색을 굉장히 좋아하는 매니아인데 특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 뭔가 좋아하는 취향이 정확하면 약간의 그 공예가나 디자이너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런 친구 있으면 손 한번 번쩍. 어, 한별이 손 든 거 아니지? <laughs> 예. 일단 공예가가 되려면 특이한 걸 내가 좋아하는 취향이다. 그러면은 되고요. 그다음에 손으로 만드는 것을 좋아해야 돼요. 우리가 이제 직업이 손으로 하는 직업이라 만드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면 일단은 다른 직업을 또 한번 찾아보는 게 좋겠죠. 그리고 디자인적인 것을 좋아한다. 뭐 예를 들어서 특이한 거. 선생님 예전에 중학교 때는 볼펜 하나 사러 저기 부산대학교 앞까지 어, 열심히 다녔어요. 그러니까 특이한 것을 좋아하고 뭔가 이쁜 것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 그런 게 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개성이 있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어, 내가 남들하고 좀 평범한 외모가 아니고 머리 스타일도 좀 특이하고 예를 들어서 옷 입는 것도 좀 특이하다. 그러면은 공예가나 디자이너가 될 확률이 어, 좀 더 높아요. 어, 자, 오늘 마크라메 주제가 나왔네요. 실이나 끈으로 매듭을 지어서 여러 가지 무늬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은 요런 무늬를 만들, 만들 거예요.
지금 현재 이제 가방 보이는 이런 무늬를 만들 건데 무늬는 굉장히 다양하게 많아요. 그래서 어, 매듭을 지어서 만드는 수공예의 하나이고 뭐 전등 커버도 만들고 여러 가지 만들 수 있고 굉장히 응용이 많고요. 팔찌 같은 것도 만들어서 청년 직업으로 선택해서 활동을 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크라메는 굉장히 그 각광받는 어, 그런 지금 현재 공예의 하나의 종류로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만들 수 있는 시간적인 <laughs> 여유가 많이 없다 보니까 친구들하고 저는 좀 많은 소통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 우리가 일단 만들어 놓고 또 한번 공예가에 대해서 수다를 한번 떨어봅시다. 자, 먼저 스무 가닥을 안 잘라온 친구 다 잘라왔어요. 어, 스무 가닥으로 오늘은 어, 가방을 만들어 볼 텐데 어, 가방을 만들면 여러 가지 활용도가 많기 때문에 아마 아이템을 가방으로 우리가 정했고요. 자, 저하고 먼저 실 한 가닥을 들어보세요. 그리고 끝과 끝을 똑같이 잡아보세요. 지금 마크라메를 하는 평 매듭을 할 거고, 선생님이 자료도 줬어요. 그죠? 그 그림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똑같이 똑같이 끝을 잡고 이제 위에 고리 있는 이 부분을 딱 잡으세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내려와서 잡으, 잡고 그다음에 뒤에서 자, 고리 두 개를 걸었는데 자, 하나는 놔두고 하나의 고리에 열 개의 실을 걸을 거예요. 자, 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여기 고리 있는 부분을 뒤에서 앞으로 제끼세요. 제끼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손잡이에 걸려있는 여기 두 개의 줄을 딱 손으로 잡으세요. 그래야지, 어, 서연이, 어, <laughs> 걸어놓고 하면은 더 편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딱 빼보세요. 그래야지 얘 실이 나중에 되면 두 개가 길이가 틀린데 틀리지 않고 할 수 있어요. 자, 이거를 한 손잡이에 열 개씩 걸어봅시다. 자, 끝을 두 개를 똑같이 잡고 길이를 쭉 빼서 어, 여기 고리 있는 걸 뒤에서 앞으로, 손잡이 뒤에서 앞으로 빼고, 여기서 키포인트. 자, 여기에 손잡이에 마주치는 여기 두 가닥을 딱 손으로 고정하세요. 그래야지 길이가 똑같아요. 응. 열 개를, 열 개를 걸고 그 다음에 다음 손잡이에 또 열 개를 걸고 그렇게 해주세요. 잡고 이렇게 열 개를 걸읍시다. 지금 하는 평매듭의 기법으로 굉장히 만들 수 있는 마크라메의 어, 종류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잘 익혀두셨다가 한번 다른 것도 만들어서 활용을 해보세요. 우리 친구들 얼굴 보고 했으면 선생님 더 좋았을 텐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온라인으로도 만날 수 있어서 참 다행이고 기분이 좋아요. 네 개가 일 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줄이 지금 열 개였는데 두 가닥을 하다 보니까 스무 개가 돼서 사, 오, 이십 그렇게 수가 맞아지죠. 이거를 뭐 네 개씩 추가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나머지 실들은 제켜놓고 자, 왼쪽부터 시작할 거예요. 왼쪽부터. 왼쪽에 있는 실을 사자로 만들어요. 사자. 요렇게 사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실은 기둥이 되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있는 실을, 사 번의 실을 일 번 사자 위에 요렇게 두 개를 교차를 할 거예요. 그 대신 얘를 이렇게 그 대각선으로 간다든지 아니면은 밑으로 간다든지 하면 안 되고 왼쪽 실이 자 사로 만들어서 여기 위에 놓고 자 이걸 놔보세요. 놔볼게요. 자 이러면 그림하고 똑같은 사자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음, 맞나요? 맞으면 오케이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오, <laughs> 오케이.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사 번, 사 번 실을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만나는 여기 지점을 딱 들어요. 들어서 뒤로 보낼 거야. 뒤로. 자, 사 번 실을 뒤로 보내서 일 번 여기 사자 만든 구멍 사이로 빼서 왼쪽으로 빼세요. 오늘은 요것만 하면 끝이에요. 이 기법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딱 당기고.
아, <laughs> 우리 선생님이 저한테 <laughs> 종이를 들고 한 명 한 명 확인해 달래요. <laughs> 어, 한 명 한 명 확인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우리 이거, 이것까지 나는 사자 이거 할 수 있겠다. 한 번 더 해봅시다. 자, 요렇게 했어요. 이제는 어, 사자 모양이 아까는 왼쪽에서 시작했잖아요. 이제는 오른쪽. 그래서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요렇게 할 거예요. 자, 금방은 왼쪽 했으니까 이제 이제는 오른쪽부터 사자 만들고 다시 사 번 줄을, 사 번 줄을 일자로 요렇게 하면 안 돼요. 일자로 딱 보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실을 들고 사 번 줄을 이제 여기 구멍 사이로 빼는 거예요. 자, 요렇게 뺐어요. 어, 이러면은 오늘 기법은 끝났어요. 자, 요렇게. 그러면 이제 이거 제껴놓고, 자, 다시 네 개. 자, 다시 네 개. 음. 요렇게 해서 이제 그대로 이것만 할 거예요. 오늘은 이것만 할 거니까 다시 나오고 해봅시다. 자, 사 번, 이제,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예요. 일 번 줄을 사자 모양으로 놓고 이 번, 삼 번은 일자로 놔두고 다시 사 번 줄을 일 번 줄 위에 놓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번 줄을 들어요. 들고 이렇게 놓고 빼세요. 이게 지금 가장 기본이 되는 평매듭을 하는 겁니다. 다시 이렇게.
이 친구 있었어요.
아, 아, 네.
하고 끌려서.
네. 교경이 친구 화면 보여주세요. 들어봐. 들어봐봐. 한번 들어봐봐, 작품을. 어, 중간중간에 어, 지금 구멍이 너무 커졌어. 자, 선생님 다시 한 번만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봅시다. 자, 여기는 매듭을 했어요. 했고 이제 여기 할 차례야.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여기 지금 분리돼 있는 여기 분리돼 있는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두 개를 같이 잡는 거야. 이제는 서로 분리돼 있는 거를 하나로 만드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사자, 그 다음에 일자로 내려서 여기 지금 처음에 여기 사자 있는 여기 구멍으로 뺄 거야. 자, 빼는데 금방 그 누구지? 이걸 너무 길게 뺀 것 같아. 선생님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뺐거든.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는 아까는 왼쪽에서 했으니까 이제 오른쪽에서 이렇게 제켜서 어, 매듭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놔뒀어. 자, 그러면은 금방 여기에 있는 이 두 개 남은 거랑 그 다음에 안 한 거 새로운 아이, 요 집에 있는 여기에 있는 두 개랑 요렇게 어, 또 하는 거야. 자, 이렇게 했어. 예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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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케이, 좋아, 좋아. 아우, 선생님 너무 완성을 한다니까 기분이 <laughs> 엄청 좋네요. 좋아요. 선생님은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완성하고 갔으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물어본 거예요. 자, 어, 우리 음, 권서연도 마찬가지고,
음,
도현이한테 영상 보내준다고 했어.
어, 어, 마무리는 영상도 보여줄 건데 여기서 있잖아.
마무리.
이 공간을 좀 띄워, 여기를. 여기 처음 요거 있지? 처음 우리 이제 이 평매듭을 할 거야. 그러면 여기 이렇게 왼쪽에 돌리고 매듭을 했을 때 너는 바짝 같지?
네,
여기에 공간을 띄워.
네,
여기에 공간을 조금. 그래야 여기 공간이 있어야 빨리빨리 끝나. 그래도 무늬가 나오고.
아,
오케이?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해야 되잖아.
네,
오른쪽 하는 거는 바짝 해야.
네,
오른쪽 하는 거는 공간을 띄우지 말고 얘를 바짝 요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만 공간이 생기는 거야. 처음 한 거. 자, 요렇게 하면 되고요.
음, 네,
도연아, 마무리하는 거는 선생님이 어, 동영상으로 보여줄 테니까 마무리하고 우리 사진 찍는 걸로 약속했지?
네, 네, <laughs> 네,
<laughs> 알았어요. 학원 갔다 오세요. 저녁도 못 먹겠다.
감사합니다.
빨리 저녁 먹고.
네, 안녕히 계세요.
수고했어요. 그래, 도연아 안녕. 어, 시연이 다 했어?
선생님.
보자. 잠깐만, 시연아. 어, 오케이. 어, 야, 됐어, 됐어. 이제 마무리하자. 마무리하자. 선생님하고 마무리하는 거 한 번 더. 자, 이제는 아까는 통으로 갔잖아. 그치, 시연아? 통으로 이제 안 가고 뒤에 실과 앞에 실을 한꺼번에 할 거야. 자, 그러면 나란히 한번 놔보세요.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써. 그러면 옆에 손잡이를 똑같이 놓으면, 자, 여기 무늬 하나 잡아볼래? 여기 무늬, 여기 무늬. 잠깐만. 자, 여기 앞에 있는 무늬 하나랑 뒤에 있는 무늬 하나를 딱 잡으면 실이 앞뒤로 여덟 개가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여덟 개를 잡았으면 이제는 앞뒤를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야 구멍이 가방이 빠지지 않지. 오케이. 자, 시연아, 뒤에 있는 실 일 번, 사 번을 잡아볼래?
네.
뒤에 있는 실. 뒤에, 뒤에. 그 앞에 거 아니야?
네.
어, 그렇지. 뒤에 있는 실 일 번, 사 번.
네.
자, 일 번 잡고 사 번 잡아봐. 응. 자, 쌤 보세요. 한번 보고 시작하자. 자, 선생님 앞에 네 줄이 있어. 여기 네 줄. 네 줄이 있고, 뒤에 실에 일 번하고 사 번을 잡아서 평매듭을 할 거야. 그러면은 중간에는 여섯 줄이 되는 거지. 어, 그렇지. 그렇지. 평매듭 바짝.
이가
오케이. 자, 실이 너무 딸랑딸랑하네. 자, 바짝. 그렇지.
혹시
오케이. <laughs> 야, 너 실이 지금 좀 딸랑딸랑한다. 자, 천천히 해봐. 근데 하는 방법은 지금 맞아. 자, 우리 이 호 이제 탄생되네, 완성이. 오케이. 어, 맞아. 시연아, 바짝. 바짝. 그렇지. 오케이. 바짝하고 좀 단단히. 오케이, 맞아요. 어, 너무너무 안 당겨도 돼. 근데 바짝만 하면 돼. 그리고 한 번 더. 어. 그, 그러면 옆으로 이제 계속 이동하면 돼요. 자, 우리 현주도 열심히 하고 있고, 우리 권서윤도 한번 볼까요?
어, 밑에 거 오른쪽 왼쪽 바뀌네.
어, 권서윤, 보자. 오, 이제 문이 나오는데? 우와, 너 배 안 고파, 근데? 아유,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마 열고 들어와.
잘했어, 잘했어. 이제 완전히 이해했어. 옆으로 한 바퀴 쭉 돌아. 어, 정원아, 한번 보자.
안 들어가.
어, 정원아, 이제 긴데? 이제 된 것 같은데? 가방 한번 대보자.
어.
어, 키 한번 대봐.
공부를 그만 좀 전화하라 그래.
어, 됐어. 됐어.
그만 좀 전화하래.
이제 마무리하자. 응.
선생님, 저 다 떴어요.
어, 누구 한별이 다 떴어? 지금 한별이하고, 어, 정원이하고, 자, 현주 얼만큼 했어?
네.
어, 현주, 오케이. 자, 우리 한별이하고 정원이하고 같이 보자. 그 다음에, 어, 우리 현주하고 권서연하고 같이 보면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선생님 이제 한번 해볼게요. 어. 자, 풀고. 자, 그거를 그대로 두 개 두 개 분리하세요. 어, 분리하고 옆에 것도 잡고. 자, 보자. 어, 어, 그렇게 서로, 그렇지. 두 개 한번 엮어 볼래요? 자, 어, 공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서, 권서윤, 걸어놓고 하니까, 어, 거기서 공간을 띄워야 돼. 거기서 공간을 띄워야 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거가 정확한 거야. 음. 자, 어, 그거는 바짝 하고. 그렇지, 됐어요. 오케이, 완벽해. 이제 옆에 거.
어떻게, 이것도 두 개 남아요?
자, 그거는 버리고. 아니, 아니, 그건 버리고. 금방 한 거는 버리고. 어. 자, 안 한 거 두 개 잡아보세요. 옆에 거 두 개, 두 개. 자, 그거, 그거 두 개랑 오른쪽에 있는 거 두 개 잡으세요. 그렇지. 그거 두 개.
한 개가, 이거 한 개가 남아요.
한 개가 남아. <laughs> 서윤아, 일단은 그거 하나 잡고, 거기서 뭔가 실이 엉킨 것 같은데. 음.
아, 다섯 개를 다섯 개 봤어요.
자, 보자. 음.
어, 이거 말고.
서윤아, 너가 선생님 한번 찾아보자. 선생님 한번 볼래요? 자, 한 번만 더 보자. 서윤아, 선생님 화면 한 번만 봐줘요. 권서윤 선생님 화면 한 번만 봐주세요. 자, 원리는 뭐냐면 여기에 중간에 너 이 무늬 찾아볼래? 이 무늬. 지금 여기 하나 있는 무늬.
네.
이 무늬를 찾아봐 볼래? 하나. 아니, 이 무늬를 찾아봐. 선생님처럼 동그랗게 한번 잡아봐.
이거 아니에요?
자, 이 무늬를, 이 무늬가 지금 네 개야, 네 개. 줄이. 그래서 이 무늬를 두 개는, 이건 지금 금방 한 거, 이제 새로 이거는 두 개를 버리고, 그 다음에 두 개를 잡고, 이 두 개를 이렇게 평매듭 하는 거야. 자, 다른 친구들 잠깐만 쌤 봐줄게요. 자, 이렇게 두 개를 잡고 매듭을 했어.
그러면은 지금 권서윤이가 헷갈리는 게 뭐냐면 여기서 또 두 개를 잡는 거야. 서윤아, 쌤 봐봐. 여기서 두 개를 잡으면 안 돼. 금방 이거 한 거는 또 버리고 또 옆에 있는 나란히 안 한 거를 해야 돼. 잘했어요. 응.
자르고 나서는.
자르고 나서 뒤집거나 아니면은 선생님처럼 그냥 이렇게 놔두, 놔두고 저 선생님이 이렇게 약간 꼬리 달고 다니거든. 어, 요렇게 어, 하면 돼요. 뒤집으면은 또 꼬리가 없어져. 이렇게 하면 돼요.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정원이. 사진 하나 보내주세요.